맞네, 자리네.
자리 맞지?
그러면 둘 다 켜놓고 사이좋게 지내겠으면 끄면
그래. 둘 다 켜놓자. 둘 다 켤 필요 없이 그냥 이거 87 룰을 바꾸면 될 것 같아. <laughs> 2970개. 넌 몇 개?
1700개.
1700? 아유, 쓰레기. <laughs> 이거 1000개에서 3000개 사이거든? 본인 2970개 받음. 이거 제니츠까지 가려면 많이 필요 없어. 대충 한 50개에서 70개 정도만 가지고 있으면 될 것 같아. 이거보다 더 필요한 게 금조각. 야, 벽력일섬 빨리 만들어. 아, 잠깐만, 보석 부족하다. 대충 한 50개에서 70개 정도만 가지고 있으면 될 것 같아.
아, 나는 50개 들고 와서 9개나 남았는걸?
나 암주에서 많이 찾았어. <laughs> 오, 여기까지 튕겨오네? 오.
점프 됐어. 저기 그 계단에 있으니까 슈퍼 점프 되는지. 됐어. 간다. 셋 쓰는 거야.
아?
하나, 둘, 셋. 어?
어?
야, 덤벼.
아, 확인. 덤벼.
평타 쓰기 없다.
아, 평타 없이? 확인. 씨. 벽력일섬을 수비로 쓰다니 멍청한 녀석이군.
올해 너 도착할 때 썼는데 너 슈퍼 점프 됐잖아, 임마.
<laughs>
뭐야, 야, 화면 돌아가?
수고.
화면 돌릴 수 있어?
<laughs> 화면을 안 돌려봤어?
응.
멍청한 녀석. <laughs>
요.
병신. <laughs> 병신. 와, 병신.
엄마, 그 슈퍼 점프 장인 됐다. 건드리지 마라. 잠깐만, 칼 안 뽑았으면 어떻게 되냐?
반갑군. 반갑다.
그걸 돌 때가 됐는데.
어.
어어. 칼이 나와버렸다.
해 뽑는데 왜 그 해 뽑을 수 있으니까 대사 안 나오냐?
그래서 안 나오면 난 나오는데. <laughs> 아, 그래?
아니 늦게 나와. 늦게 같이 나오는데?
안 막아져.
난 꺾이지 않는다.
축구도 장애인데 한 번 다 떠. 손 안 돌았어.
살았네? 씨, 어떻게 살았니?
비읍.
좋됐다. <laughs> 어떻게 살았어요, 님?
될지 모르죠. 언제 될지 모르죠. 언제 될지 모르죠. 힐해야지.
<laughs> 살았다, 씨. <laughs> 살았다, 개자 살았.
왜 안 되겠냐? 올라가. 아!
<laughs> 안녕.
반갑군.
힐하지 마, 힐하지 마.
아, 힐 안 해.
야, 이론상 비 맞으면 한 대 더 버틸 수 있어, 이거.
<laughs> 비 맞으면 한 번 더 산다.
야,
으아, 씨.
다시 전장으로.
아, 회피기가 없어, 슈밤.
반갑다.
으아, 씨.
뒷거리가 된다는 것이 어떻게 피할 수 있니?
이 기회를.
못 피하지?
어떻게 피해, 저거를.
한 개보단 짧긴 한데 그래도 우리 걸려. 오, 벽농으로 스턴 걸리네? 네. 네.
안 돼. 안 돼! 아! <laughs> 어깨 버텼노. 어깨 버텼노.
저걸 왜 살아있니?
어깨 버텼어.
덤벼.
안 돼!
있니?
안 돼! 살려줘. 아, 씨, 깜짝이야.
잘못 눌렀.
반갑다. 반갑군.
<laughs> 미친 심리전.
<laughs> 그거 쓰고 있을 때 벽력일섬 쓰면.
어? 어?
<laughs> <laughs> 병신. 야, 된다.
왜 안 들어?
오, 이거 하면서 되네.
야, 잠깐만. 야, 겐지 모션 중에 그 벽력일섬 닮은 거 하나 있잖아.
소용돌이였나? <laughs> 소용돌이 맞다. 간다! <laughs> 소용돌이. 됐다. 벽력일섬.
빠르다. 타이밍 빨리 맞춰봐, 그냥.
아! <laughs> 야!
빨리 가서 타이밍 맞춰봐.
일단 여기에서 한번 타이밍 맞춰볼게. 야, 아, 안 되는데? 아! 야, 너 나 죽여라. 칼 들고 있어서 그래.
아, 칼 뽑아서 그러네.
어, 칼 들고 있어서.
그러네. 방금 됐었는데 왜 안 되나 했다.
다시 한번 맞춰봐. <laughs> 야, 미쳤다! 와, 미쳤다.
야, 레전드 타이밍 어떻게 맞췄냐. 한 번 더, 한 번 더.
<laughs> 야, 미친. 칼 집어넣는 거 봐, 씨. <laughs> 와. 아, 타이밍 레전드. <laughs> 아, 너무 좋아. 카미나리노 코큐. 이치도 컸다. 아, 이번에 살짝 안 맞았다. 아, 조금 안 맞았다. 사용 가능. <laughs> 야, 타이밍 너무 잘 맞아. 저거는 뭐, 세세루텐이에요? 히노카미카구라. 오잉? 1년도 많이 남았다. <laughs> 시점 연습하지 말라고. 안녕하세요. 그렇지, 이거지. 이 타이밍이지. 아, 저 죽여주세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재밌었다.